안녕하세요. 헤어바이 반론아우트 행당점 강호 원장입니다. 어, 저번에는 교육을 sectioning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어, 여러분 재밌었어요? 저는 정말 재밌었는데 어, 다 재밌었을 거라고 믿고 오늘은 어, 파팅 종류에 따라서 전체적인 커트 흐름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헤어바이 반론아우트 행당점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항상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아, 대표님, Let's get it.
우리가 평균적으로 살롱에서 많이 쓰고 있는 이제 horseshoe section이라고 하는 거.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발을 위에 있는 흔히들 얘기하는 뚜껑, top에 있는 부분이랑 밑에 있는 bottom, 이제 아래에 있는 outline이랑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여기가 이제 top이고 여기가 이제 outline이 되겠죠, 평균적으로. 그러면 이제 top이 관련 좌지우지하는 부분은 볼륨 그리고 텍스처예요. 모발 표면에.
네.
그리고 outline이 이제 여기서 length, 길이, shape, 모양, 그리고 weight, 무게. 이 세 개를 outline에 대해서 좌지우지 한다고요. 이 밑에 있는 부분이.
네.
이럴 때 이제 가장 많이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단점들이 있다라는 거지. 모량을 앞과 뒤로 따져보면 여기는 X 부분에 있는 부분은 상당히 엑스 원은 상당히 모량이 적고 엑스 투에 있는 부분은 모량이 상당히 너무 많다는 거예요. 두 배 이상. 그래서 항상 사이드에 있는 부분이 back보다 모량이 훨씬 더 적어 보여서 horseshoe는 간단하고 편한 sectioning 방법이긴 한데 단점을 꼽는다면 이런 거죠. outline의 무게감이 많이 달라서 표현해내기가 쉽지 않은 거죠.
음.
이런, 이런 방법이. 이거를 사람들이 조금 더 더 변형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halo를, 이게 horseshoe라면 halo sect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타원형으로 그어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부분을 전체적으로 모양이 비슷하게 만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윗뚜껑을 또 똑같이 볼륨과 텍스처로 좌지우지해서 하는 방법을 또 택했던 방법 중에 하나죠. 근데 이제 그걸 가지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나왔던 게 이렇게 나눠서 여기를 빼고 빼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 나중에 이런 것까지도 뺀다 그러면 얘를 다 지우고 나면 얘랑 얘랑 크게 다를 바가 없는데 얘와 얘를 합친 느낌인 거라는 거지.
음. 음.
근데 얘는 타원형을 많이 쓰죠. sectioning을 쓸 때 유선형이나 직선형보다는 곡선형, 그 다음에 약간 직각의 느낌보다는 약간 구불리는 느낌의 sectioning이잖아. 그래서 좌측과 우측이 나누기가 밸런스를 맞추기가 쉽지는 않지.
음.
하지만 단, 반대로 얘기하면 되게 단순하죠. 한 줄이니까.
응? 근데 우리가 여태까지 나왔던 기본 basic section 같은 경우는 이렇게 logic하게 logic하게 왼쪽과 오른쪽에 전체적인 모량이나 이런 것들을 잘 맞추고 그 맞춘 상태 내에서 윗뚜껑 아랫뚜껑을 잘 분리를 시켜놓고 그리고 나서 outline과 위에 있는 텍스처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자르는 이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살롱에서는 사실 이것도 손에 익으면 되게 빠를 수만 있지만 긴 long layered 같은 케이스는 우리가 조금은 좀 더 더 빠른 방법으로 택할 수 있는 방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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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 얘기할 sectioning 방법은 아주 단순하기도 한데요. 그만큼 실질적으로 많이 쓰는, 이렇게 보면 hairline이 약간 이렇게 생긴 반원 같이 생겼어. 모량이 다.
음.
여기에 살짝 여기 구렛나룻이 조금 있고요. 뒤로 가면서 이렇게 길어지고요.
음.
여기 살짝 올라오는 부분도 좀 있고요.
음.
귀 때문에. 뭐 하긴 그렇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그냥 뭉뚱그려서 본다 그러면 반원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듯한 느낌?
음.
이, 인정하시나요?
예.
네. 그 와중에 전체 원의 반지름에 띡 하고 반을 나눠서 거기에 직각선으로 이렇게 빡 내려서 자르면 X와 Y 부분이 모량이 비슷해지게 만드는 sectioning을 얘기하는 거야.
음.
그래서 X는 surface, 얘는 표면.
음.
그다음 얘가 사실 outline은 아니지만 전체적인 뒤쪽의 부분의 outline이긴 하겠죠.
네.
어. Back 부분에. 그래서 표면은 표면대로 있고 표면 중에서는 이 부분 X, 밑줄 친 부분에 outline은 날리면 안 돼. 이게 짧아지면은 안 돼.
음.
응? 짧아지면은 안 되고, 그러면서도 뒤에 있는 부분하고 연결지어서 outline은 이게 됐던 이게 됐던 이게 됐던 뭔가는 만들어야 된다고, 긴 머리에서.
음.
그죠? 근데 얘 hairline을 바라보면요, 어때요? 느낌이? 얘에 가까워요? 얘에 가까워요? 얘에 가까워요?
첫 번째 가깝죠.
얘에 가깝죠, 일 번에.
음.
그죠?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머리를 자를 때 괜찮은 sectioning 중에 하나인 거야.
음. 백이 길어지는.
아, 그래서 앞이 짧아지고 뒤로 길어지다가 뒤쪽에 와서는 일자를 유지하던 rounding을 유지하는 sectioning을 쓰기에는 참 좋다.
음. 음. 음.
하지만 이런 머리를 많이 쓰느냐 안 쓰느냐, 많이 쓰죠.
그렇죠. 많이 쓰죠.
그죠? 앞에 이렇게 짧고 뒤로 길어지고 그리고 쭉 일자로 똑같이 나눠지던 아니면 rounding으로 둥글리던, 그래서 그런 스타일의 long layered 패턴에 아주 좋은 테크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는 섹션입니다.
음, 뒤로 가는. 음. 음. 음.
길이는 놓치지 않고 길이는 놓치지 않고 이 중앙에 있는 모량만 좀 제거를 했으면 좋겠어.
음. 음.
근데 얘도 날리면 안 되는 게 hairline 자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부분에 이만큼은 다른 곳보다 모량이 너무 적어.
음.
뒤는 빽빽한데 여기가 적다고.
음.
그래서 이 부분에 있는 부분은 뭐 날리지 않고 날리지 않고 이 중앙에 있는 집중되어 있는 부분의 모량만 남기기 위해서는 사실상은 이 양쪽 부분에 모량은 많이 안 날리고 거기까지 모량 제거는 안 하면서 나가는 걸 그걸 할 건데, 이렇게 했었을 때는 단점이 있다라는 거지.
음.
무슨 단점이 있다? 이걸 하나하나 해야 되니까 왼쪽과 오른쪽에 맞추는 밸런스가 쉽지는 않다.
네.
그리고 손에 일이 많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되게 아주 심플하게 중앙에만 뚝 하나 나눠서 얘로 하여금 바닥에서부터 구십 도가 되게끔 하고 나머지 게 다 이렇게 여기까지 끌려 나오는 horizontal layer로 얘를 좌지우지 할 건데, 이렇게 됐었을 때 꼭 체크해 주셔야 되는 부분은 가장 밑에 있는 헤어라인이 거기까지 오느냐 안 오느냐.
음.
택도 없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잘라도 된다는 거야.
택도 없죠. 그쵸.
아웃라인이 안 잊어버리게.
음.
그러면서도 얘가 잘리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죠. 얘가 잘리면 날아가는 거죠.
음.
그래서 더 많이 봐야 될 건 쟤보다 얘를 봐야겠죠.
그쵸.
첫 번째로 중요한 거, 뒤에 있는 부분이 과연 내가 자른 머리 길이보다 넘어설 수 있을까? 넘어서죠?
네.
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거랑 겹치거나 그러면 안 돼요. 짧아져도 안 되겠죠.
안 되죠. 음.
너무 위에가 침이 많죠.
음.
그래서 항상 안에 있는 언더가 더 짧아야 되고 걔를 위해서 얘가 덮어줘야 돼.
음.
그래서 얘를 자르면 된다, 안 된다? 지금 현재는 끝을. 그냥 대신 뒤는 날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안 된다.
요거는 자르면 안 되는 거야.
음.
그리고 앞은 내가 어디다 갈 것인지
음.
이렇게 재, 재시는 거지.
네.
더, 더, 그죠?
음.
이게 쉽지는 않은 내용이다.
네.
그래서 이럴 때 많이 써먹는 게 고개를 뒤로 제껴버리는 거야.
음.
그리고 나서 뒤에 있는 게 앞으로 많이 오게. 이 상태 내에서는 제끼는 거 진짜 쉬운 거지.
음.